자, 기법 강의 시간입니다. 지금 우리가 초보 탈출인데 여러분들이 이 초보 탈출이라고 하는 강의를 우습게 생각하지 마세요. 어, 초보를 탈출하는 거예요. 어, 음, 완전 생초보를 위한 저기도 있지만 우리가 초보를 탈출하는 거예요. 음. 자, 일단은 우리가 지금 캔들에 대해서 하고 있죠. 예, 내일까지 이제 캔들에 대해서 하고 다음 달에는 이제 이평선에 대해서, 그 다음 달에는 거래량에 대해서 이렇게 진도를 나갈 거니까 본인이 기초가 부족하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강의를 잘 들으시고 검색식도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검색식도 한번 같이 만들어 보세요. 자, 하락 지속형 패턴이죠. 상승 지속형과 마찬가지로 제일 중요한 건 적산병이 아닌 흑산병과 갭이죠. 갭에 대해서는 위쪽에서 뜨는 갭도 지난번에 했었죠. 같이. 위쪽에서 뜨는 갭도 했었죠. 자, 이렇게 상승하다가 여기서 갭이 뜨고 이렇게 떨어지는 거. 자, 요거를 뭐라 그랬어요? 무슨 형? 음? 섬꼴 반전형, 섬꼴형. 그쵸? 어. 근데 하락 지속형에도 갭이 있어요. 여기 갭도 마찬가지지만 여기서 또 갭이 있을 수 있다는 거지. 아시겠어요? 여기 갭이 정말 무서운 거죠. 그래서 꼭대기에 갭이 뜬 종목들을 하고 떨어지는 중간에 갭이 뜨는 종목, 어, 종목들에 대해서 한번 찾아보고 공부를 해볼게요. 자, 조건식. 음. 자, 패턴으로 하면 우리가 하락 지속형을 보면 흑산병, 그 다음에 어, 요렇게 돌파갭, 요런 게 나오죠. 하락 추세. 여기서 양봉이 나온 거는 요 다음에 다시 음봉이 나올 수 있다는 의미인데, 요거보다 일단은 요 갭을 찾아볼게요. 갭을. 갭을 찾는 방법은 지난번에도 알려드렸지만 어, 가격 조건에서 보자.
음. 갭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갭이라고 하는 건? 응? 상승갭, 하락갭 종목. 요걸로 해서 알 수도 있지만 쉽게 얘기해서 종가랑, 가만있어 봐. 그림을 그려봐야지. 종가랑 시가가 차이가 엄청 많이 나는 거죠. 요게 갭이 뜨는 거죠. 그쵸? 어. 근데 요걸 이용해서도 검색식 만들 수 있다는 거. 근데 요거는 좀 어려운 내용이니까, 어, 일단은 좀 그렇고. 그 다음에 상승갭 하락행, 예, 요걸로 해가지고 종가 시가 기준이 하락 갭이 십 퍼센트 좀 그렇고 이 퍼센트 이상인 거 찾아볼게요. 자, 자, 이렇게 보면 갭이 떴죠? 떨어지는 추세에서, 그렇죠? 근데 요런 거는 이제 적인 거고, 이런 거, 이런 거, 코니글로리. <laughs> 예, 코니글로리 같은 거, 요런 게 무섭죠? 지스마트 글로벌. 아, 이건 뭐냐? 아무리 장이 안 좋아도 그렇지. 와, 심하다 심해. 가만 있어봐. 하락갭이 십 퍼센트 이상 설마. 와, 이건 뭐야? 상패대? 완전 지옥이구만, 지옥. 하한가구만, 하한가. 음? 지옥이네요. 음. 자, 그렇게 해가지고 하락갭이 몇 퍼센트인지 알 수 있어. 그러면 위쪽에서, 그쵸? 위쪽에서 하락갭을 띄우는 건 어떻게 알 수 있어? 그거는 이제 시세 분석에서, 자, 최고종가.
동작 그만.
어, 최고종가인데 뭐 신고가로 해도 되고 상관없는데 최고종가로 오늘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누르고, 자, 영봉전 기준으로 해도 상관없고 뭐 일봉전 기준으로 해볼게요. 하고 최근 뭐 한 이십 봉 이내에 어, 어, 뭐 육십 봉으로 합시다. 육십 봉 최고종가 발생. 요렇게 하면 이제 위쪽에서 떨어지는 게 나오겠죠. 어, 이 갭, 갭이 삼, 십 퍼센트로 돼 있으니까 안 뜨네. 이 퍼센트로 요렇게 하면, 그쵸? 어. 최근에 위쪽에서 떨어지는 게 나오죠. 이렇게 하면 코니글로리.
내가 이걸 찾아갖고 들어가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건 공부용으로 만든 거니까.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여기서 꼭대기에서 음봉이 뜨고 그 다음에 갭으로 다시 음봉 뜨는 거는요, 시초가에 팔아버리, 파, 팔아버리셔야 돼요. 어. 어. 이건 이제 끝내자는 거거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꼭대기에서 음봉이 떴는데 요 세 개 캔들만 봐도 벌써 어, 하락 장악형이죠. 거기다가 갭까지 떴다. 그러면 이건 걸음아 나 살려라 하고 던져야 돼요. 아시겠죠? 어. 코닉글로리 같은 게 엄청 많이 갔잖아. 그리고 요 중간중간에 또, 음, 지속형을 알리는 갭도 이렇게 떴죠. 여기서도 한번 뜨고, 여기선 다 양봉이니까 견딜 수 있지만은, 어, 여기서 갭이 이렇게 뜨고. 아, 가려졌어요? 어, 죄송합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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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보면 올라가면서 갭이 두 개 뜨고, 갭 두 개 뜨면 이제 슬슬 팔아야 된다고 그랬죠? 갭 두 개 뜨고 그 다음에 요렇게 꼭대기에서 아셨죠? 어. 하락 장악형이 나온 다음에 갭이 떠버렸죠. 그럼 얘는 무조건 오늘 시초가에 팔아야 돼요. 여러분 이런 걸 모르기 때문에 당하는 거죠. 그리고 꼭대기에서 음봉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이 나오면 이거는 이제 끝난 거예요. 꼭대기에서. 아시겠죠? 어. 이게 요런데 자꾸 그냥 가지고 존버하시는 분이 있는데, 어, 존버족 되면 안 돼요. 주식에서는. 음. 존버가 답이 아니라는 거 꼭 명심하세요. 음. 자, 그 다음에 자, 그럼 정리를 해봅시다. 음. 하락형에는, 어, 하락 반전 또는 전환이라고도 하죠. 과 지속형이 있는데, 어, 요거는 그러니까 상승의 반대죠. 어, 봉 몇 개? 세 개로 확인을 해라. 그쵸? 어, 여기 왼쪽에 떠 있는 것처럼 봉 세 개가 완성이 되면, 어, 바로 나와야 되는 거. 그 다음에 지속형에는 흑삼병과 뭐가 있다? 음, 갭이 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캔들을 공부해야 되는 이유가 이런 거예요. 익절 들어가는 타이밍, 그 다음에 익절하는 타이밍, 이런 걸 알기 위해서 하는 거고, 응? 이 코니클로리 같은 경우 보시면, 자, 여기서 올라가던 차에 이게 갭이 떴어. 근데 여러분은 무서워서 여기서 못 들어간단 말이야. 근데 갭이 뜨고 이렇게 끝나면 여기서 종가로 들어가도 돼요. 이렇게 더 가잖아. <laughs> 물론 이건 고수들 영역이지만 제일 좋은 건 뭐라 그랬어요? 바닥에서 이렇게 갭이 뜰 때. 바닥에서 처음 갭이 뜨고 양봉이 나왔을 때, 아, 여기가 이제 타점이 되는 거죠. 요거 또 가려졌어. 뿅. 보이죠, 여기? 어, 여기가 타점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왜 크게 돼 있냐? 어, 차트가 커서 그랬네. 그러니까 캔들은 내일 다시 한번 정리하겠지만 무슨 형, 무슨 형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 의미를 알아야 돼요. 의미를. 어, 의미를 아시겠죠? 그리고 어, 바닥에서 돌파하는 돌파갭, 이거는 단타도 되고 이날은 스윙 타점도 되는 거예요. 어, 아시겠죠? 어, 꼭 명심하시고 열심히 공부하셔갖고 수익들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내일 마지막으로 어, 캔들에 대해서는 정리를 하고 어, 다음 달부터는 이제 이평선을 진도를 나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